대한애국당 2월 18일 최고위원 연석회의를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은 특별히 시도당 위원장님 뿐만이 아니라 우리 북한 인권특별위원회 특별위원회 구성을 시작을 했고, 김성민 대표를 비롯한 북한인권특별위원 분들이 참석을 하셨고, 또 2차 특보단 구성이 22분 특보단, 25분이 됐죠. 5분 특보단 구성이 됐습니다. 북한 인권위원회 오늘 임명장 수여하고 2차 특보단 임명장 수여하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토요일 태극기 집회는 108차 태극기 집회를 했습니다. 여러분들 현장에서 다 보시고 또 유튜브를 통해서 전국에 있는 외국 국민들 또 해외 동포분들이 목도를 하셨을 겁니다. 엄청나게 많은 분들이 오셨고 광화문 앞을 가득 메웠습니다. 이제 국민의 그 진실에 대한 또 정의에 대한 내용을 국민들이 아시기 시작했고, 또 문재인 좌파 독재 정권의 오만, 독선, 공포정치, 억압정치에 대한 저항이 물밀듯이 일어나고 있다. 여러분들 아시다시피 오세훈과 박지원의 입을 통해서 탄핵 주동 세력들의 음모, 그 거짓이 낱낱이 밝혀지고 있습니다. 우리 대한애국당은 그들이 했던 그 음모들을 우리는 너무나 잘 알고 있습니다. 또 박근혜대통령이 뇌물 한 푼 받지 않았다는 것도 이제는 많은 국민들이 인식을 하고 있습니다. 민노총에 장악된 언론 방송에 의해서 편파된 언론 방송을 듣고 보시지만은 그래도 유튜브를 통한 진실의 목소리는 국민들한테 다가가고 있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지금 대한민국이 총체적 위기고, 대한민국이 경제 침탈 인사에 전라도 캠코더 인사, 또 체제전쟁, 역사전쟁이 동시에 일어나는 이 시점에서 대한애국당하고 애국국민들의 그 용기 있는 행동이 이제 국민들을 깨우치고 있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지난 5.18 공청회 문제 때문에 자유한국당의 그 비겁한 모습을 우리는 또다시 확인했습니다. 5.18의 핵심은 5.18 유공자의 명단 공개입니다. 5.18 유공자가 유공자 명단 외에 가유공자 명단이라는 게 있습니다. 그러면은 유공자 명단과 가유공자 명단의 숫자가 지금 거의 비슷해지고 가유공자 명단이 더 많은 상태가 되어 있다. 그럼 그분들이 도대체 어떤 절차를 밟고 했느냐? 핵심은 세 가지입니다. 하나는 실질적인 5.18 유공자의 명예를 살리고 우리 많은 국민들이 그 뜻을 기리기 위해서는 유공자 명단을 공개를 하는 것이 맞다. 그래서 그분들이 어떤 상황에서 유공자가 됐는지 명명백백하게 하는 것이 옳지 않느냐 하는 게 두 번째고요. 첫 번째고, 두 번째는 그분들, 유공자분들이 받고 있는 혜택, 또 가유공자가 받고 있는 혜택이 뭔가, 이것을 정확하게 밝히는 겁니다. 세 번째는 국민들이 많이 걱정하는 부분이 5.18 유공자 부분만 왜 광주시에서 유공자 선정 심의를 하느냐, 이것을 보훈처 5.18 유공자 심의위원회를 만들어서 보훈처의 심의를 거치자 하는 것이 5.18의 핵심입니다. 전체 숲을 놔두고 나무를 가지고 지금 좌파 독재 정권의 위기, 여러분 잘 아실 겁니다. 지금 문다혜, 문재인 씨 딸 문다혜의 수상한 동남아 이주 문제, 그 다음에 김태우 수사관이 얘기했는 청와대 감찰반의 블랙리스트, 민간인 사찰, 또 장관에 대한 고의 협박, 뭐 이런 부분들 나와 있지 않습니까? 또 손혜원이라는 초선 의원이 어떻게 목포 지역에 1,100억이라는 그런 예산을 받았고, 그 예산 받은 문화재 지정 지역에 22건의 지금 부동산을 보유했다. 주변의 사람들하고 합쳐서. 그래서 그 손혜원과 연관된 그 많은 사람들이 실질적으로 그런 구매를 할 수 있는 구매 능력이 있는 사람인가, 이런 부분들이 터져버렸지 않습니까? 그 다음에 서영교 의원의 그 법에 대한 도전, 자기하고 아는 지인에 대한 법적 문제를 개입한 거잖아요.
그 다음 결정적인 것은 드루킹, 그 다음에 김경수의 구속에서 보듯이 댓글 조작의 문제를 우리가 재판부에서 봤지 않습니까? 그 위에 가장 궁금한 것은 댓글 조작의 핵심은 탄핵 문제예요. 박근혜대통령 탄핵 정국에 그들이 엄청난 거짓 댓글 조작을 통해서 여론을 주도했단 말입니다. 그러면 그 배후가 누군가? 라는 이러한 수많은 이제 그들이 말하는 좌파들의 적폐가 있는데 5.18 공청회 발언을 가지고 그것을 다 덮어버리고 또 그 중에서도 이종명 의원은 부하들을 위해서 자기의 목숨을 던져서 대한민국 국민의 군가가 있을 정도로 의인입니다. 대한민국 첫 참군인 1호고 또 그분이 했던 여러 가지 행적을 보면은 많은 국민들한테 감동을 주고 이 국가에 대한 충성과 안보 문제를 다시 한번 되새길 수 있는 그런 분인데도 불구하고 좌파들의 공격에 밀려가지고 보수를 자처하고 있는 자유한국당이 제명 조치를 했다. 이것은 보수의 가치, 대한민국의 정체성을 뒤집어버린 거예요. 지금 전당대회를 하면 뭐합니까? 당 자체가 보수의 가치나 이 국가의 대한민국의 정체성을 뒤집었는 행위를 함으로 해서 결국 그 한계를 나타낸 거 아닌가. 그래서 이번 토요일 집회, 8회 토요일 집회 때 그 많은 인원들이 추위에도 불구하고 나오신 것은 도저히 참을 수가 없다는 거 아니겠습니까? 보수파의 국민이 도대체 보수의 가치를 내팽개치는 저런 정당을 믿고 간다는 자체가 부끄럽고 우리 국민들은 도대체 어디다가 기대해야 될 거냐, 그런 생각을 가지고 대한애국당과 천만인 무죄석방본부의 태극기 집회에 오셔서 목소리를 함께 해주신 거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아무튼 이번 26일입니까? 우리가 이번 집회가
20, 아니 26일에 강릉 집회가 있어요.
강릉 집회가 있고요. 그 다음에 109차 태극기 집회가
23일
23일 날 1시에 서울역에서 열립니다.
서울.
3.1절 집회 전초 집회입니다. 그래서 3.1절을 좌파들하고 소위 말하는 친북주의자들이 오늘 여기 우리 그 북한인권특별위원회 위원분들이 이 탈북을 하신 분들이 많지 않습니까? 조국을 위해서 목숨을 걸고 사선을 넘어왔는데 그분들은 똑똑히 아실 거예요. 북한에서 3.1절은 3.1절 33인을 민족의 반역자라고 얘기합니다. 지금까지 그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어떻게 그런 사람들하고 같이 3.1절 남북 행사를 하겠다. 이것은 참 코미디를 하고 있는 겁니다. 코미디를. 그래서 이번 23일 집회, 26일 집회, 강릉 집회, 23일 서울 집회, 또 3월 1일 우리 3.1절 대규모 태극기 투쟁 행사는 오만하고 독선적이고 폭압적이고 가장 저질적인 이 문재인 좌파 독재 정권을 몰아내는 그러한 시금석이 될 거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요즘 오세훈이는 이렇게 얘기했죠. 반기문을 세워서 반기문을 중심으로 박근혜대통령 몰아내고 반기문을 중심으로 하자. 그때는 탄핵에 국회 탄핵 소추가 되기도 전입니다. 그들은 어떤 짓을 했습니까? 박지원이 실토한 대로 박지원, 우상호, 노회찬, 우리가 있던 같은 당의 김무성이 합쳐서 박근혜대통령을 밀실에서 업무를 통해 가지고 반기문을 대통령 만들고 바로 반기문이 말한 대로 개헌을 해서 이원집정부제를 하자. 이렇게 밑에서 뒷거래를 한 겁니다. 그들은 대한민국을 팔아먹었어요. 우파 국민들을 팔아먹은 겁니다. 자유민주주의 시장경제를 지키는 국민들을 팔아먹고 좌파들한테 정권을 넘긴 역적들입니다. 이 배신자 역적들하고 어떻게 정치를 같이 할 수가 있겠습니까? 대한애국당이 이렇게 힘들게 투쟁하는 것은 대한민국의 진실과 정의를 세우기 위한 거예요. 여기 대한애국당 있는 분들이 무슨 정치적인 욕심이 있습니까? 이 진실 정의를 세우지 않으면 대한민국은 거짓과 불의의 나라가 되고 이 대한민국을 팔아먹은 역적들이 충신되는 그러한 나라가 되기 때문에 우리는 투쟁을 하는 겁니다.
여러분, 그 2016년 사항들을 한번 보십시오. 2016년 12월 9일 박근혜대통령 탄핵 소추되기 전에 벌써 저들은 미국을 건너가서 반기문을 만나고 탄핵 소추시킬 테니까 나와라. 참 기가 막힌 노릇입니다. 거기에 반기문이 뭐라고 답을 하는지 아십니까? 내가 집권하면은 바로 바로 개헌을 하겠다고 한 겁니다. 이원집정부제 세력들한테 바로 개헌을 통해서 이원집정부제를 하겠다고 선언을 합니다. 뉴욕에서. 그리고 이명박 전 대통령은 친이계들을 모아가지고 탄핵 3일 전에 친이계들을 모아가지고 탄핵에 대해서 얘기를 하고, 1월 1일 날 박근혜대통령이 연두 기자회견 기자들하고 그때 기자들하고 얘기를 하는데 그날 이명박이 뭐라고 합니까? 탈당하겠다고 한 거예요. 탈당. 이런 보수들이 박근혜대통령을 코너로 몬 거예요. 탄핵소추 의결 3일 전에 제가 김무성을 만나서 모든 정권을 다 줄 테니까 대통령 탄핵만 막아라. 이렇게 하소연을 합니다. 그것을 김무성이 거절해버려요. 여러분들 일지를 쭉 한번 보시면요, 기가 막힌 일들이 많습니다. 정진석이 충청도 의원들 먼저 가서 반기문 만나고, 정진석이 12월 9일 날, 12월 19일 날 정진석이 미국 가가지고 반기문 만납니다. 우리가 탄핵 칠적에 정진석을 넣은 게 그거예요. 새누리당의 최고위원회를 원내대표로서 완전히 무산시켜버리고 미국 건너가가지고 반기문하고 손잡고, 대통령이 멀쩡히 살아계신데 탄핵 3월 10일 날 탄핵 헌재에서 의결하는데 그 인간들이 반기문이 대통령 만들어가지고 이원집정부제 하자고 거래를 한 거예요. 그리고 반기문이라는 사람은 거기에 답이라도 하듯이 집권하면 바로 개헌하겠다고 답을 해가지고 이 작당을 낸 겁니다. 주동했는 놈들 다 감옥 가야 되는 거예요. 그렇지 않습니까? 이것이 앞으로 보세요. 그 비밀 밀실 거래가 하나하나 다 밝혀집니다.
그들의 입을 통해서 지금 밝혀지고 있는 거예요. 그들의 입을 통해서. 이것이 박근혜대통령의 탄핵의 진실입니다. 좌파들이, 친북주의자들이, 종북주의자들이, 주사파들이, 민노총이, 통진당 아로 세력들이, 전교조가 아무리 박근혜대통령을 끌어내리려 해서도 이 배신자들이 없었으면 절대로 박근혜대통령이 탄핵이 안 되는 겁니다. 그 배신자들이 국가와 민족을 위해서, 대한민국을 위해서, 대한민국 국민을 위해서 배신한 게 아닙니다. 그들이 하고자 하는 이원집정부제를 통해서 김무성도 수상하고 유승민도 수상하고 박지원도 수상하고 홍정현, 홍석현도 수상하고 이런 자기 정치를 위해서 대한민국을 팔아먹은 사람들 아닙니까? 어떻게 이 사람들하고 같이 정치를 합니까? 황교안 이런 내용을 알기는 알아요? 알면서 유승민 끌고 들어와서 보수 대통합했다 하면은 황교안은 지도자 될 자격이 없는 거예요. 이러한 내막들을 애국 국민들은 먼저 알았다는 거 아닙니까? 대한민국이 이렇게 흔들리는 상황들을 이 보수 배신자들 때문에 이 지경이 왔는데 이 배신자들을 처단하지 않고 어떻게 보수 정당이 제1정당이 되고 집권정당이 될 수가 있습니까? 그러면 배신의 정당이 집권정당 되면은 그러면은 정의가 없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오늘 이렇게 많은 분들이 특보단이나 북한인권특별위원회에 참석해 주신 분들께 감사드리고 또 그분들이 우리들한테 주는 교훈도 많이 있다고 봅니다.